안녕하세요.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전 세계가 거의 통금 수준이죠. 점심을 먹으러 왔다가 잠깐 아, 주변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사람이 많이 없어요. 나와 있는 사람들은 전부 다 배달부. 네, 가게들은 하고는 있는데 법적으로 식당 내에서 먹으면 페널티입니다. 그래서 배달로만 시켜 먹게 돼 있고, 심지어 자기가 살고 있는 집 지하에서 먹더라도 안 됩니다. 배달을 시켜야 돼요. 들고 가지를 못해요. 심각하네요. 배달업체들은 잘 될진 모르겠지만 <laughs> 가게도 보면은 이렇게 테이블 같은 거는 다 못, 못 앉게 엎어놨어요. 슈퍼마켓은 열고 있어가지고 슈퍼에서 그나마 이렇게 샀습니다. 파인애플이랑 피자랑 빵. 지금이 금요일 점심시간이라 가지고 원래는 금토를 쉬는 여기 사람들이 나와서 점심도 먹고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네요. 지나가다가 가끔 사람이 반가워서 보면 배달부들이에요. 지금도 한 명 앉아있죠. <laughs> 삭막하네요 진짜. 에휴. 어떻게 보면은 통제를 잘 따르고 잘 되고 있는 건데 언제까지 갈지가 의문이네요. 좀 나아질 것 같으면 다시 일 주, 이 주 격리, 추가 격리. 예. 아이고. 네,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그 두바이 정부가 어제 목요일 밤부로, 어, 밤, 어제 이제 목요일 밤 여덟 시부터 일요일, 어, 아침 여섯 시까지 주말에 통제를 그냥 막아버렸어요. 일요일 날 출근해야 되는 사람도 있으니까 그때부터 이후로는 되는데, 표현으로는 restrict, 제한만 하겠다고 했는데 사실상 폐쇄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저처럼 이렇게 돌아다녀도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뭐, 네. 네, 이렇게 한 바퀴를 거의 돌았는데요. 보시다시피 네, 여기도 원래 조금 뭐 핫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음식점들이 많은 곳이거든요. 여기도 뭐 없네요. 자, 그럼 간단하게 이만 여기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모두 다 건강 잘 챙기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